안녕하세요. 저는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에서 13년째 근무하고 있는 성민지 간호사입니다. 현재 간호교육행정팀에서 현장교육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현장교육간호사 선생님들 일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사무실입니다. <laughs> 현장 교육 간호사는요, 간호사 교육과 관련된 모든 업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간호사가 대상이기는 한데 아직 병원이 낯설고 익숙하지 않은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 대상으로 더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교육을 기획하고 어떤 프로그램도 만들고 자료 같은 걸 개발하는 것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 병동에 가가지고 실제 교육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이 입사해서 5일째 된 날이라서 단체 교육도 있고요. 남은 시간 동안에는 지금 개발 중 교육 자료가 있어가지고 그 교육 자료 정보도 좀 모으고 편집도 할 예정입니다. 181병동에 있는 5개월 된 신규 간호사 선생님 교육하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같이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담당하고 있는 신규 간호사 선생님이고요. 일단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181병동 신규 간호사 박수진입니다.
손 씻기랑 환자 확인 정확하게 해주세요. 후에 시술가는 걸로 변경이 됐으니까 금식 시간 생각하면은 TPN을 지금 그냥 달고, 우리가 이것만 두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랩을 같이 나가야 된다. 그래서 라바 색깔이 명확하게 보이니까 붙여가지고 해주면 되고, 안에서 들어가는 약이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잘해지게 됐다. <laughs> 아주 잘하는데. 선생님들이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물어봤을 때 저희가 답을 해주고 어떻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지 도와주는 부분들이 있고요. 뭐든 쉽게 질문할 수 있도록 저희가 되게 친근하고 부드러운 분위기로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막간을 이용해서 신규 선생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병원에서 실제 일한 지 5개월 됐잖아요.
네.
일한 느낌이 어떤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뭔가 여러 가지 일이 동시에 해야 될 때 뭐를 먼저 해야 될지 아직 판단하는 게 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아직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런 거는. <laughs> 저희들이 이렇게 나와서 교육을 해주고 있잖아요.
네.
현장 교육 간호사가 어떤 부분이 제일 도움되는 것 같아요?
네네. 일하다가 모르는 거 있을 때 바로바로 답변 주시고 이래가지고 해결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답니다. <laughs> 이제 그럼 다시 일로 돌아가 볼게요. 화이팅!
다녀왔습니다. 저기 뒤에 파일 보이시나요? 엄청 많은 파일을 다 일지입니다. 갔다 오고 나면은 저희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 교육이 어땠는지, 신규 간호사 선생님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일지를 작성하거든요. 그걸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담당자마다 조금 다른데요. 저는 지금 10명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또 엄청 많은 신규 간호사 선생님 들어올 예정이라 가지고요. 계속 계속 담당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걱정됩니다. <laughs> 같이 밥 먹으러 갈 선생님들이 <laughs> 나오고 있네요. <laughs> 예.
밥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갑니다. 오늘 메뉴를 볼게요. C는 잔치국수, 바지락톡 영양밥, 얘는 안동찜닭입니다. 저는 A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밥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후가 이제 되었습니다. 오후 일정은요. 저희 병원은 신규 선생님들이 입사를 하면 처음 일주일 동안 배치전 교육이라고 해서요. 단체를 모아서 교육을 해서 병동으로 각각 배치를 시키고 있는데 그 교육을 하러 갑니다. 여기가 간호부 교육장 있는 곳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체내 수분 이동이란 조절 기능 파악을 하기 위한 결국은 소변 양을 보는 거죠. 이 사람이 어제 처방난 오더의 플루이드를 20cc per hour로 달고 있었어요. 그래도 저희가 병원에 간호사 쌤들 교육할 수 있는 간호부 교육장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전산 교육도 할 수 있고요. 실습 기자재 같은 것도 최대한 많이 저희가 준비해놔서 선생님들이 실습할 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새해 첫 신규 선생님들이라 그런지 되게 열정도 넘치고 기운이 넘쳐서 병동에서 잘 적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후에 배치전 교육 다 다녀왔고요. 방금 이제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사무실에 선생님들이 조금 일하고 계시는데요. 살짝 얘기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장교육 간호사 박현진입니다.
우리 현장 교육 간호사 팀의 완전 분위기 메이커. 우리 현장 교육 간호사 팀 자랑 좀 해줄 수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이 분위기예요. 최고의 팀워크. 그래서 저희 팀은 항상 재미나게 일하고 있고요. 아이디어도 정말 많고 신규 간호사한테 한 발자국 더 다가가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나 이거 좀 부끄러운데 저는 이 팀의 어떤 간호사예요?
<laughs> 아, 네.
<laughs>
우리 민지 선생님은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고요. <laughs> 일단 한마디로 열정맨입니다. <laughs> 어디선가 어디에 가도 항상 계시고요. 저한테는 완벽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어머, 나 감동받았어요, 지금. <laughs> 현진 선생님이 저한테 그런 존재예요. <laughs> 현장에 나가는 건 다 끝났고요. 남아서 이제 할 일이 그 새로운 교육 자료 만드는 일입니다. 교육 내용을 어떤 걸 넣을지, 편집을 좀 어떻게 할지. 편집이랑 이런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자료 만들러 가볼게요. <laughs> 교육을 하면 할수록 더 어렵다. <laughs> 이 소감밖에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새해 다짐으로 좀 잘해봐야지 하다가도 며칠 안 됐는데 <laughs> 힘들면 아, 진짜 힘들구나 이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요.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이 독립을 딱 해서 병동에서 잘 적응하는 모습을 봤을 때 큰 역할은 아니지만 내가 뭐라도 조금은 하고 있구나 라는 마음에 자부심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 퇴근하는 길은요, 제가 올 때는 버스를 타고 왔는데 가는 길은 지하철을 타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이 지하철이 지하 1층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웬만하면 밖으로 안 나가는 방향으로 가려고 해요. 병동에서 일하는 간호사 외에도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간호사들이 있다라는 걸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병원에 여러 간호사 선생님들 힘들고 지치실 때가 많으시겠지만 우리 다 같이 힘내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사랑합니다.